제 생각일 뿐인데, 제 생각일 뿐인데, 제 생각보다는 사실은 다른 얘기, 아까 말씀드린 그 Age of Context라는 책을 지금 저자를 만났어요.
네, 그것도 괜찮습니다. 네.
셸 이스라엘이라는 저자를 만났었는데, 뭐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그러더라고요. 웨어러블은 앞으로는, 그러니까 웨어러블이라는 용어보다는 그냥 앞으로는 옷이 모든 게 그냥 컴퓨터가 될 것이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네. 그러니까 단순한 어떤 디바이스가 차원이 아니라 이제는 예를 들어서 뭐 뭐죠?
네.
섬유 자체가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좀 먼 얘기인 것 같긴 하지만
네.
그런 얘기를
질문 그,
네, 편하게 하세요.
미국에서 생활을 하시는 거죠.
네.
그러면은 금융 뭐 거래 같은 것도 하실 것 같은데 사실 이제 국내에서 볼 때 뭐 모바일 환경이 구축이 되고 디바이스를 사람들이 많이 쓰고 할 때 해외에서 실제로 이렇게 피부로 와 닿기에 해외 금융회사들이 어느 정도 모바일 로 뭐 거래를 옮겨가든가 아니면 뭐 인프라를 구축하든가 그런 것들이 좀 와닿는 게 있으신가요?
네네네네. 네. 엄청 와닿죠. 엄청 와닿는 보다는 그냥 자연스럽죠. 그러니까 그 페이팔 아시죠? 네. 페이팔 일단 금융기관에서 모바일이라는 게 어떤 의미에서 모바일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 금융에서 모바일이 뭐죠?
뭐 아무래도 그러니까 데스크탑이 아닌 통신기기는 다 모바일로 저희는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네, 예, 예, 예.
태블릿이 되거나 뭐 스마트폰이 되거나 해서 이동을 하면서 거래를 할 수 있는 그런 디바이스는 다 그렇게
네, 네. 그냥 금융활동, 그러니까 그래서 은행에 돈을, 그러니까 뭐, 이제 말씀하신 게 이제 미국은 이제 그 저기를 써요. 수표를 써요, 수표. 그죠? 개인 수표를 쓰지 않습니까? 그 뭐, 수표를 받으면 옛날에는 그거 갖고 은행에 창구에 가서 그걸 이제 그 예금을 했어야 됐어요. 근데 지금은 그냥 이렇게 수표 받으면, 수표를 이제 거의 많이 쓰지도 않는, 수표 받으면 그냥 그 이렇게 사진 이렇게 찍어서 바로 거기서 이제 그냥 은행 안 가도 그냥 그 자리에서 하는 뭐 그런 것도 있고요. 하지만 그보다 더 많이 와닿는 거는 이제 그 페이팔 같은 서비스, 구글 월릿 같은 서비스.
결제 서비스인데 뭐 예를 들어 뮤추얼 펀드를 사고 판다거나 아니면 insurance 자체를 모바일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거래하거나 그런 현상들이 있는지.
아, 그거는 아직까지 그렇게까지는 안 하는 것 같은데요. 네, 처음부터 가입부터 하려면 하겠지만 그렇게까지는 보진 많이 그런 건 못 본 것 같아요. 실제로 보니까 예, 모든 처음부터 끝까지는 아무래도 데스크탑에서 데스크탑 랩톱 컴퓨터로 하는 것 같고. 근데 이제 그런 그 페이 결제 시스템이 잘 되기 시작해서 뭐 그 보통 여러 명이서 뭐 먹고 돈을 낼 때 보통 다 그냥 서로 너 이메일 뭐야? 그럼 그냥 이메일로 돈 보내는 거예요. 이메일로 돈 보내면 그게 구글 월릿든지 뭐 스퀘어든지 뭐 그런 뭐 페이팔이든지 이렇게 편하게 너무 그런 게 이제 일상화되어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스퀘어라는 거 들어보셨나요? 스퀘어라는 거? 스퀘어라는 게 이게 서로 payment system도 있지만 제가 제 가방에 있는데 이게 개인이 크레딧 카드를 돈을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게 요만한 무슨 정말 스퀘어, 그러니까 정사각형 생긴 그거를 내 전화기에 꽂으면 거기 카드를 이렇게 긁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아무나 결국 크레딧 카드 거래, 그러니까 크레딧 카드로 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많이 쓰는데 이게 저도 잘 모르겠는데 무슨 사업자 등록이 이런 게 전혀 없고 그냥 신청하면 다 받을 수 있는 굉장히 많이 돼 있어요.
개인이 거래가 된다고. 개인이 또 한국 같은 건 사업자나 뭐가 있어가지고 그 계좌를 가지고 있잖아요. 크레딧.
네, 저한테 만약에 지금 돈을 좀 주시고 싶잖아요. 카드 현금이 없으셔도 제가 좀 이따가 꽂을게요. 그냥 카드 한번 긁어주시면 돼요. <laughs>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네.
저기 그 한국에서 이렇게 인기 있는 저 솔루션이나 서비스가 미국이나 저 실리콘밸리 미국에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잘 성공적으로 서비스하는 것들을 많이 못 봤는데 사실 한국에서 좀 많이 뭐 잘 만들고 하는데 미국에서 하는 거하고 차이가 있다면 혹시나 어떤 부분에서 좀 그런 부분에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두 가지가 생각이 나는데, 하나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마케팅.
예, 예,
그러니까 뭐 마케팅 좀 너무 거창하고 시장 분석.
예, 예.
이 시장 분석까지도 아니고요. 그냥 이걸 누구한테 팔 건지.
예.
그러니까 처음 제품 개발부터 사실은 시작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만들어 놓고서 누구한테 팔까 고르는 거는 이미 늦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한국에 오시는 분들의 많은 분들이, 다는 아니지만 많은 분들이 그런 것 같아요. 일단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살 사람 찾아보자. 그러면 좀 힘들죠. 힘들고, 그 다음에 글로벌을 생각한다는 거. 그것도 마찬가지 얘기예요. 제품을 만들 때 그래서 매뉴얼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처음에 한국말로 다 하고 나중에 영어로 번역을 하는 것과 아예 처음부터 자, 미국 시장의 타겟이다. 그러니까 그냥 처음부터 영어로 시작을 해야죠. 영어로 시작해야죠. 모든 거를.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뭐 서비스가 다르지만 그 어려운 부분들이 뭐냐면 실제 제품도 제품이지만 그 뭐라 그러죠? 그 고객 지원.
고객 지원이 이제 힘들어지는 거죠. 제품 하는데 전화해야 되잖아요. 미국에서 이제 800건 공짜로 했는데 그거 누가 받을 거예요? 거기다 그런 조직을 만들어야 된다고요. 아니면 한국에서 받을 수도 있겠죠. 그거를 당연히 미국 시장이면 미국 고객에 맞는 영어로 그걸 해야 되는데 그런, 그러니까 제품도 제품이지만 제품을 팔기 위한 그런 여러 가지 이 operation이 미약하기 때문에 장 이제 힘들어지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럼 결론은 말은 글로벌이라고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힘들다는 거네요.
네?
말은 글로벌이라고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거의 불가능, 국내에서 스타트업 한다는 자체가 불가능한 거네요. 글로벌.
국내에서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국내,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미국 가서 뭐 스타트업 사업을 하겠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힘든 거네요.
네. 네. 아니, 쉽지는 않지만 좀 불가능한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 뭐 영어 편하게 하시잖아요.
네.
그냥 그러면은 결국은 문화를 이해하고 시장을 이해한다는 거 어려워, 뭐 복잡한 게 아니라 문화를 이해하는 거예요. 문화를. 팔 사람, 도대체 살 사람이 무슨 생각 갖고 그 사람들이 뭘 좋아하는지를 알려면 문화를 알아야 되는데, 문화는 책으로 배워지는 게 아니고 거기서 살아고 겪어봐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실제로 또 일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거기서 어떤 식으로든지 일을 해야, 그죠? 조직의 생리라든지 어떤 그런 걸 알고 나면은 좀 더 쉬워지는데, 무작정 부딪히기에는 힘든 건 맞지만 불가능하지 않은 거는 왜냐면 내가 아니더라도 그런 사람 같이 하면 되잖아요. 하지만 그냥 하기에는 물론 그러기가 쉽지는 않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아까 전에 실리콘밸리에서 마케팅을 되게 중요시 여긴다고 했잖아요.
네, 네.
처음 뭐 제품을 만들 때부터 마케팅을 같이 붙어서 한다고 했는데 예, 그거는 이제 좀 특별한 거잖아요. 거기 그거 말고 이제 또 나중에 광고를 또 할 거잖아요. 제품이 완성되고 나서 광고를 할 때 그때에도 뭐 기존의 한국 기업들과 차별화된 광고 뭐를 한다든가 뭐 그런 게 따로 있나요?
네. 네.
예를 들어서 뭐 한국 기업들은 전부 다 TV 광고로 하려고 하잖아요. 예, 그거를 제외한 뭐 다른 특별한 광고를 하려고 한다든지 뭐 그런 요소들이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근데 그건 또 어떤 뭐냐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요. 예를 하나만 뭐 같이 얘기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어떤 거를 광고를 하고 싶으세요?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노트북을 지금 광고를 한다 했을 때 뭐 어떻게
네. 광고, 노트북 광고도 많이, 근데 사실 TV에 노트북 광고 나온 건 저는 별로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네. 신문에도 노트북 광고 나오나?
그러면
많은 광고가 그런 그냥 광고보다는 리서치의 형식을 빌린 광고가 많이 있어요. 미디어를 통한 광고. 어떤 결국은 제품에 따라 다르지만 노트북은 기업에서 많이 사용을 하면 기업의 그 IT 담당자들이 보는 그런 뭐 이런 저널이라든지 매거진이 있잖아요. 거기에 늘 이렇게 해서 사람들한테 익숙하게 하는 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제가 이런 광고라는 게 너무 제품에 따라 다양하기 때문에.